안녕하세요, 나이스입니다. 오늘은 사업을 할 때 매출에 많이 연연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실적 이런 거에만 연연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 수익에 대한 중요성 그리고 마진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초반에 시작하시는 분들, 특히나 쇼핑몰이나 유통업 하시는 분들, 잘 들으세요. 초반에 실적을 높이기 위해서 마진이나 수익을 엄청 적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. 대부분. 아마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. 아마 좀 이해하실 텐데, 정말 위험합니다. 이 초반에 이 판매량이 엄청나게 많고 내가 싸게 올려서 마진 안 보고 역마진까지 봐가면서 이렇게 올려가지고 그게 많이 팔리고 해서 내가 마켓의 등급이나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많이들 이제 그러겠죠. 유입을 이끌어내야 되니까. 근데 절대로 이거는 위험한 행동입니다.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나중에 진짜 세금 내고 수수료 떼고, 그런 거 하면 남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마이너스 마이너스 매출만 디립다 높고, 예? 지금 마진율 같은 경우에 보면 사입을 하든 제조를 하든, 기본 30%, 기본 30%는 처음엔 좀 그렇고, 다 정정할게요. 한 20%? 20에서 25% 최소 그 정도 갖고 가야 돼요. 그 정도 해야, 내가 한 100원, 100원어치, 100원에 매출을 올렸으면, 그 중에서 한 20원에서 15원 정도 갖고 간단 말이에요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예. 근데 보면 10%도 올리고 지난번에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이야기 한번 했을 거예요. 막 7%, 8%, 5%, 막 3%. 이런 건 태반이고, 나중에 보면은 역마진으로 올리는 분들도 있어요. 마이너스 마진. 예? 땡처리도 아니고 뭐요. 땡처리 해가지고 파는 분들도 보면 거의 마진 한 3%에서 5% 봐요. 땡처리도. 예. 근데 그것도 저기 하면 어떡해요. 그것도 마진 못 보고 팔면 어떡해. 예? 자원봉사하는 것도 아니고 유니세프도 아니고, 예? 유엔도 아니고, 예? 어디 구호물품 보내는 거예요? 아니잖아요. 예. 이거 사업하고 장사하는 분들이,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.
남서구역 구간입니다.
예? 그렇다고 내가 마진을 뭐 한 40% 50% 보면서 팔고 있는, 잘 팔리고 있는 그런 상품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냥 초반에 무작정, 예? 3%나 5% 놓고 때려가지고 그거 뭐 주문 들어오고 그러면 그게 뭔 짓이고 그게. 아니 어떤 분들은 그래요. 아, 주문 많이 들어오니까 기분 좋다고. 아이, 당장 기분이야 좋겠지. 내가 팔고 있는 상품들 주문이 들어온다는데 그거 싫은 사람이 어딨어요. 왜 함정이에요, 함정. 예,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예? 아, 지금 뭐 마진을 뭐, 예? 100, 뭐 한 최소 50% 이상 100%를 봐도 뭐 이게 남네 마네 지금 그런 얘기 그래야 되는데 지금 뭐 마진을 지금 몇 프로 보는 거야 지금.
시속 100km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.
예. 이제 그분들은 이제 그러죠. 아, 지금 오픈마켓이 레드오션이고 경쟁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비싸게 팔면 안 나가니까, 예, 박리다매해서, 예? 그렇게 팔아야 된다. 아, 그렇게라도 해야 되지 않겠느냐. 아, 이런 분들 있어요. 아이, 그 뭐 말도 안 되는 그 소리예요 그게. 예? 100원짜리를, 예? 3% 5% 놓고, 예? 하나 팔면 3원 5원 남아. 예? 근데 100원짜리를 마진 20% 놓고 팔아봐요. 20원 남아. 20원 하나 팔면, 예? 20원 남으면 과연 마진 3% 5% 놓고, 예? 그러니까 100원을 마진 20%로 하나 딱 팔았을 때
약 600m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
그때랑 그 다음에 마진 5%로 해서, 예? 100원짜리를 5%로 해서 5원 남겼을 때 그럼 얼마 차이, 얼마 차이.
약 300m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
예? 그럼 4개를 팔아야 돼, 4개를. 벌써 지금 뭐야, 그러면은, 아유.
잠시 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
그 마진, 막 그렇게 하면은 4개 팔아야 되죠, 100원짜리를. 그러면은 처음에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 매입 비용, 예, 이런 게 얼마야, 얼마. 400원, 400원. 근데 100원짜리를 20원에 20%로 팔아봐, 마진. 그럼 매입 비용 얼마예요? 100원이잖아, 100원. 예? 안 그래요? 뭐가 더 이득이에요?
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100원짜리를 마진 20%에 하나 팔아서 20원 남기는 거랑, 예? 100원짜리를 마진 5% 놔서, 예? 매입 비용 400원 들여가지고 20원 남기는 거랑 뭐가 더 나은 것 같아요? 답 나오잖아요. 아, 제발 좀 저 마진 좀, 예? 보면서, 아, 그래야 재미가 있죠. 남는 게 있어야. 주문만 많이 받으면 뭐해.
아무튼 최소한 적정 마진은 좀 봐가면서 이렇게 판매들을 하셔야 되고요. 예. 이게 매출이 다가 아니에요. 매출 막 1억 올려봐. 1억 올리면 뭐해. 예? 5%면 얼마요? 그러면 1억이 5%. 예, 10%면은 1000만원이니까 500만원이죠.
약 1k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
아, 1억 원 팔아가지고 500만원 하면 뭐 할 거요. 그게 500만원 하면은 그 금액만 보면 커 보이죠. 500만원이 뭐 그냥 뭐 큰 것도 아니죠. 솔직히 그냥 겨우 그냥 먹고 사는 금액이지 그게. 아, 근데 뭐 한 3천만원짜리 3천만원어치 팔아서, 에? 3천만원어치 팔아서 마진을 그러면 얼마를 봐야 돼? 한 15%. 예, 마진 한 15% 봐서 3천만원어치 판 다음에 거기서 450만원 뽑는 게 낫지.
약 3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
차라리 그럴 바에.
잠시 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
그러니까 절대로 이 매출의 그 어떤 유혹, 그 다음에 그 어떤 주문과 판매량 이런 거에 대한 그 유혹에 쉽게 안 빠졌으면 좋겠어요. 이 계산만 잘 해보면, 조금만 따져보면 딱 답이 나오잖아요. 예. 아, 내가 매입을, 이런 분들 있어요. 내가 매입을 했어. 예? 매입을 하는데 그 비용은 어차피 나중에 정산되고 하면 그거 다 내 돈 되는 거니까 상관없지 않냐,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 있어요. 아니, 맞는 말이에요, 맞는 말. 아, 근데 당장에, 예? 뭐 5% 3% 그거 마진 봐가지고 팔았던 거, 그거 그나마 그 이익도 그 매입에 다 들어가 버리잖아요. 결국엔 돈을 야금야금 까먹는 거예요. 그러면, 예? 제대로 남기지도 못하고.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은 이제 뭐 한 100만원어치 매입을 했다. 그러면 이제 기본 마진이 30에서 35%예요, 나는. 그러면 100만원어치를 매입을 했으면 나는 매입 금액 100만원밖에 안 들어. 그 다음에 마진이 그 정도 되니까 35만원, 40만원 남잖아요. 예? 그러면 그거 가지고, 아니, 돈 남는 게 눈에 확 보여요. 그럼 그거 가지고 쓰면서 매입을 계속해도, 아니, 돈이 안 까먹는단 말이에요. 그러면, 예? 뭐 남들만큼 뭐 판매량, 주문량이 뭐 그렇게 많진 않아도, 예?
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
아, 장사 이렇게 하는 거지, 장사 사업을. 예? 아니, 뭐 남 좋은 일 시키고 있어 다 보면. 아, 그러지 말라니까요.
아유, 박리다매를 왜 해? 아니, 많이 판다고 누가 알아줘요? 예? 매출 높다고 뭐 누가 알아주나? 예? 아니, 수익이 많이 나서 남는 게 많아야지. 쌓이는 돈이 많아야지. 안 그래요? 이게 기본이잖아요, 기본. 그리고 뭐 마켓이나 뭐 이런데 보면은 판매량, 주문량 이런 걸로 등급 올라가는 거 뭐 맞긴 맞아요. 그런데 그런 거에 너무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거 크게 뭐 완전 영향이 없고 의미가 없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, 그거는. 예? 이게 계속 꾸준히 내 마진 봐가면서 뭐 판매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, 아니 내가 그만큼 비싸게 파니까 당연히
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
주문량은 좀 적더라도 그 금액은 어차피 뭐 저기 싸게 싸게 판 거 많지 다 나오게 돼 있어요. 하시다 보면은 그걸 천천히 그렇게 가야지 뭐 한 방에 저기 한다고, 예? 그 싸디 싸게 올려가지고 그렇게 뭐 처음에 뭐 시작하고, 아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. 그거는 이 매출의 유혹 이런 거보다는, 예, 수익 실속을 보면서 그렇게 장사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허리가 아프네요, 허리가. 아, 이놈의 그 운전만 하면 그냥 허리가 이렇게 꿀렁꿀렁 할 때마다 허리가 아파요. 자, 오늘은 그 마진하고 그 다음에 수익에 대해서 제 이야기를 했어요. 아, 직접 한번 해보세요. 무조건 싸게만 해서 할 생각 하지 말고 비싸게 가격 적당하게 딱 마진을 잘 봐서, 예, 그렇게 판매하는 거 한번 해보세요.
약 1km 앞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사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, 내가 지금 판매하는 상품의 어떤 수익이나, 적당한 어떤 판매가, 예, 그런 거 이제 시장조사 온라인으로 지난번에 제가 한번 이야기했죠.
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
그런 식으로 한번 시장조사 해보신 다음에, 그 금액에서 조금 더 뭐 마진을 붙이면은 더 좋겠죠. 예, 마진 좀 더 붙여서, 예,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수익 내가시면서 그렇게 판매들 하셨으면은 아주 좋겠습니다.
뭐 이거 싫으시면 그냥 계속 뭐 저기 하셔도 되고요. 예. 뭐 돈 많으신 분들이 사업하시면 그냥 뭐 박리다매로 그냥 나가셔도 되죠. 예. 근데 뭐 거의 보면 다 소상공인이잖아요. 예. 뭐 크게 자본 없으시고, 예. 그래서 이제 종잣돈 딱 가지고 시작을 하시는데, 예, 그 종잣돈 마저 안 까먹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종잣돈을 계속 좀 불려 나가셨으면 좋겠어요. 예. 이상입니다.